안녕하세요. 혹시 연계전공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광운대학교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연계전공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연계전공을 통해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연계전공이란 무엇일까요? 연계전공은 두 개 이상의 학부나 학과 또는 대학원의 전공을 연계하여 가상의 전공을 구성하고 참여학과의 교육과정을 연계하여 교과과정을 편성하고 이를 이수하는 제도입니다. 졸업 시 자신의 전공학위뿐만 아니라 이수한 연계전공학위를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춘 다양한 연계전공 이수로 한 발 앞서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계전공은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연계전공 신청은 복수 부전공과 마찬가지로 별도의 학점 및 전공 제한이 없으며 2학년 또는 2학년 진급 예정자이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클라스에서 다전공 신청 기간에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광운대학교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신청 기간에 맞춰 클라스 로그인, 대학생활, 학적관리, 연계전공 신청 조회 메뉴에서 원하는 연계전공을 선택하면 됩니다. 광운대학교에는 최근의 관심사와 트렌드를 적극 반영하고 있는 26개의 연계전공 교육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연계전공을 활용한다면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일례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빅데이터에 대한 연계전공, AR, VR, AIoT 등에 대한 교육과 탐구가 진행됩니다. 특히 2022학년도 1학기부터 신설 예정인 스타트업 연계전공을 통해 창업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준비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중에서 몇 가지 연계전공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학 연계전공은 행정학과 산업심리, 법학과 스포츠융합과학, 상담복지정책대학원이 참여하는 연계전공입니다. 사회복지를 희망하는 신입생들도 많고 재학생 중에서도 관련 분야로 진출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광운대학교에는 사회복지학과가 없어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사회복지학 연계전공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학 연계전공을 통해 사회복지학에 대한 다양한 시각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기도 합니다. 건설금융 연계전공은 건축공학과와 경영학부, 법학부가 참여하는 연계전공입니다. 건축과 건설에 대한 기본 지식과 함께 회계, 재무 지식, 법률 지식, 금융 지식을 함께 배울 수 있습니다. 건설사, 금융사, 부동산 개발사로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건설금융 연계전공은 전문적이고 실용적인 지식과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빅데이터 연계 전공은 학부 과정의 소프트웨어 융합대학과 대학원의 컴퓨터 공학과와 컴퓨터 과학과, 인공지능 융합학과가 참여하는 연계 전공입니다. 경영 마케팅 분야뿐만 아니라 최근 빅데이터에 대한 수요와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학부 전공들과 일반 대학원의 과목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빅데이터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실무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연계 전공의 지원 자격은 3학기 이상 이수 또는 이수 예정자이며 모든 학과 모든 학생이 선택 가능합니다. OTT 미디어 프로듀싱 연계 전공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와 동북아 문화산업학부가 참여하는 연계 전공입니다. 빅데이터만큼이나 최근 OTT 미디어 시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운대학교 OTT 미디어 프로듀싱 연계 전공은 이러한 흐름에 맞춰 미디어 흐름을 선도하고 기획 및 제작 능력을 겸비한 통합형 인재를 육성합니다. 특히 OTT 연계 전공은 현장의 전문 교수진을 확보하여 전문적이고 실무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OTT 미디어 프로듀싱 연계 전공에 대해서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오문석 교수님께 궁금한 내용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OTT 연계 전공의 교육 목표는 레거시 미디어와 그리고 차별화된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서 실제적인 컨텐츠를 제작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OTT 컨텐츠 제작을 위한 다양한 접근 방법으로 커리큘럼을 현재 구성하고 있고요. 스토리텔링 같은 이론적인 접근뿐만 아니라 채널 운영을 위한 제작 실습, 그리고 레거시 미디어와는 다른 매체 환경에서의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서 비즈니스 전략과 같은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가장 큰 장점은 실습에서부터 실제 창업까지 이런 하나로 연결되기 위한 유기적이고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현재 연계 전공의 교육 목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단순 이론적인 학습뿐만 아니라 실습과 체험을 통해 실무와 창업으로 연결되는 커리큘럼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장의 전문직 교수들로 구성된 실무 위주의 교육과 산학협력단과 연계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국가인적자원개발센터를 통해 실제 창업과 연계할 수 있다는 점이 OTT 연계 전공의 차별화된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OTT 컨텐츠의 가장 큰 특징은 레거시 미디어와 달리 누구나 방송 컨텐츠를 만들고 유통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면서 크리에이터라고 불리우는 새로운 창작 집단들이 컨텐츠 제작의 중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MCN이라는 독자적인 생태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기존에 볼 수 없던 새로운 형태의 다양한 컨텐츠들이 현재 제작되고 유통되고 있습니다. MCN의 시장 규모는 매년 증가하고 새로운 컨텐츠 제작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OTT 미디어 프로듀싱 연계 전공의 커리큘럼은 실제 MCN을 직접 구성하고 브랜딩하고 운영할 수 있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연계 전공 커리큘럼에서 제공하는 창업 연계 과정을 통해 MCN을 운영하거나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고, 아울러 CJ ENM, 웨이브, 넷플릭스와 같은 대형 OTT 제작 운영사로 여러분들이 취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OTT 미디어 프로듀싱 연계 전공을 수강한 학생 중 1인 미디어 채널을 개설해 영화 관련 컨텐츠를 제작하여 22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학생이 대표적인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OTT 연계 전공을 수강하면서 직접 MCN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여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고, 채널 개설 6개월 만에 22만 명의 구독자를 달성하고 최대 조회수 420만 뷰를 기록하는 등 성공적인 크리에이터로 성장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우주소녀 채널, 해봉 채널도 본 연계 전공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본 연계 전공을 신청한다면 실습 교육에서부터 창업까지 실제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 본 연계 전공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우리 다음 학기 연계 전공 과목을 통해 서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연계전공 교과목은 연계전공 신청 후에만 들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연계전공 교과목을 미리 듣고 나중에 연계전공을 신청하셔도 이전에 들었던 교과목도 연계전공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본전공이 연계전공 참여학과에 포함되어 교과과정이 중복되는 경우는 어떻게 인정되나요? 전공학점과 연계전공학점으로 상호인정이 가능합니다. 단 연계전공별 상호인정학점이 상이할 수 있으며 다전공 간의 상호인정은 불가능합니다. 연계전공 교과목 수강 신청은 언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선 연계전공으로 개설된 교과목은 본인 소속학과 수강 신청일에 가능하고요. 연계전공 참여학과 교과목의 경우는 타학과 수강 신청일에 가능합니다. 또 대학원 개설 교과목의 경우는 학석사 연계과목 신청기간에 교육지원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복수 부전공을 하면서 연계전공도 이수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복수 부전공과 연계전공 모두 신청 가능하며 연계전공을 2개 이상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기타 연계전공에 대한 질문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광운대학교 홈페이지의 학사 공지를 참고해 주시고 해결되지 않은 질문과 추가 문의사항은 교육지원팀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광운대학교 연계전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학생과 신입생 여러분 모두 연계전공을 활용하여 좋은 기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